오늘은 4월 3일 월요일이다. 나의 원래 일을 하기 전 마지막 노가다다. 마지막 노가다이다. 역시나 새벽에 선잠을 잤다. 자다 깨들 두 번 정도 한 것 같다. 일요일 그렇게 잤는데도 불구하고 월요일 새벽에 두 번이나 잠을 깼다. 이렇게 잠을 자주 깼다는 것은 결국 긴장을 하고 있다는 것인데 화요일날 이렇게 새벽에 일어난다면 문제일 것이다. 옷을 챙겨 입다 보니 바지 혁대가 없었다. 그것을 10분이나 되는 시간 동안 찾아 헤매었다. 결국은 일요일날 입고 나간 옷을 빨래대에다 걸면서 그것도 같이 걸어둔 것이었다. 그것도 모르고 새벽에 황금 같은 10분이라는 시간을 버린 것이다. 빠르게 환복을 하고 어제 착용하지 못했던 쿨 마스크도 준비하고 소개소로 갔다. 5시 45분 거의 다 되었어야 도착을 했다. 역시나 어제만큼 사람들이 많았다. 이미 첫날과 둘째 날에 같이 간 선배님은 이미 성주 쪽에 일을 배정받아서 나갔다고 문자를 받았다. 이제는 내 차례인데 좀처럼 나의 이름을 호명하지 않았다. 기다리다가 거의 6시 20분이 넘었어야 배정을 받게 되었다. 오늘은 나 혼자이다. 소장님께서 차량으로 이동하기보다는 지하철로 이동하라고 말씀하신다. 역사 바로 앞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다. 지하철은 정말로 오랜만에 타보는 것 같다. 오랜만에 타보니 이것도 색다르다. 도착을 해서 전화를 해보니 바로 역사 맞은편 막창 건물 옆에서 공사를 하고 계신다고 하셨다. 횡단보도를 건너 담장을 설치하고 있는 소장님과 반장님 그리고 인부 2명을 보았다. 인부는 딱 봐도 외국인이었다. 소장님은 나에게 적벽돌에 붙어있는 몰타를 제거하라고 하셨다. 어마어마한 양의 몰탈이 붙어있는 적벽돌이었다. 가만히 보니 시공을 잘못해서 재시공하려고 적벽돌을 허물었던지 아니면 누군가 무너뜨렸는지 알 수는 없었다. 뭐 그것이 문제겠느냐. 나는 플라스틱 통을 의자 삼아서 앉았다. 그리고 끌과 망치를 이용해서 몰타를 제거하였다. 몰탈 가루가 날아다녔다. 망치를 쥐었던 손이 점점 아파왔다. 이것을 끝내고 나면 내일부터는 본업으로 돌아간다는 생각에 힘듦을 가시게 만들었다. 점심은 한우 비빔밥을 먹었다. 힘이 날 정도로 맛이 있었다. 잡부 일을 하면서 그나마 괜찮은 점심을 먹어본 것이다.
점심시간을 줄여서 좀 일찍 시작했다. 한 30분 일찍 시작하여 일찍 작업을 끝내려고 했다. 한참 적벽돌을 골라내면서 작업을 하는데 다른 분이 한 분 합류했다. 그분도 적벽돌을 망치로 골라내었다. 햇빛이 뜨거웠는지 쿨 마스크로 전체를 가리니 그나마 덥지는 않았다. 4시 20분 전 20분만 더 하고 끝을 내라고 했지만 4시 20분까지 작업을 하게 되었다. 좀 마음이 상했지만 뭐 마지막이고 어렵지 않은 작업이니 그 정도로 하고 끝을 내었다. 내일 나올 수 있냐고 하였지만은 난 내일은 안 된다고 말을 했다. 보수는 계좌로 보낸다고 해서 문자로 계좌를 보내었다. 지하철을 타고 오는 도중 송금이 되었다. 손이 아팠지만 어렵지 않게 일을 하고 보수를 받아서 기분이 좋았다. 오늘 아들하고 피자를 맛있게 먹었다. 그래서 4일 동안 하루에 13만원 정도를 일당을 벌었다고 한다면 총 4일 동안 52만원을 번 것이다. 이 정도로 만족해야 한다. 다음에는 좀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오늘도 자자. 오늘의 이야기는 많이 늦은 편이다. 내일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다.